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여기는 노도라는 섬입니다.
Everything feels like a tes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남해 상주해수욕장에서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탄환만큼 작은 섬. 제 마지막 섬에서 유배인 찾기 마지막 촬영지가, 영상 촬영지가 이곳 노도, 노도 서포 김만중을 찾아왔습니다. 서인의, 서인의 파이터 <laughs> 김만중을 찾아왔습니다. 김만중은 우리가 알다시피 소설, 허균과 더불어 중, 조선 중기 때의 소설가로서 명망이 높죠. 시조는 윤선도, 윤선도는 남인의 파이터, 김만중은 어, 아주 서인 세력 중에서도 제일 정점에서 끊임없이 남인 세력과 서인 세력이 좀비처럼 달라붙을 때 제일 선두에 서서 선두, 선봉장으로서 달려나갔던 사람입니다. 이 서포의 집안을 잠시 살펴봐야 돼요. 왜 서포가 이렇게 광폭적이고 소설을 쓰거나 할 때 아주 차분하게 잘 썼던 이 양반이 정치만 나가면은 상대방을 가리지 않고 자기 마음에 품었던 생각, 집착이죠, 일종의. 상대방을 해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에, 선봉장으로 나섰을까, 파이터로 나섰을까. 그 집안 내력을 보면 이렇습니다. 서포의 할아버지는 김장생이에요. 율곡의 제자, 송시열의 스승 김장생의 할아버지예요. 자기 아버지는 병자호란 때 강화도에서 스물세 살 나이로 단종이 오랑캐 앞에서 머리를 찧었다는 소리를 듣고 울분을 견디지 못해서 화포, 화약 상자를 집어들고 불 속으로 뛰어들어서 스스로 순국했어요. 성질이 똑같죠? <laughs> 어머니, 해평윤씨 어머니도 또 대단하신 분이에요. 어머니 할아버지가, 자기 서포의 어머니 할아버지가 윤두수예요. 할머니가 선조의 딸이에요. 그렇죠. 그 집안에 열네 살에 어머니가 서포의 아버지랑 결혼을 해서 큰형, 허형 김만기를 낳아요. 그때 강화도에서 아버지랑 같이 피난을 하는데 그때 해평윤 씨가 만삭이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피난선을 탔는데 배 안에서 애를 낳았어요. 그 유복자죠. 그 이름이 배 위에서 낳았다 그래갖고 아명이, 아명이 선생으로 불렸어요. 그래서 해평윤 씨는 친정에서 애를 훈육을 합니다.
오른손에는 면그릇을 들고 왼손에는 회초리를 들고 끊임없이 훈육을 할 때 앞에다가 자식 앞에 발을 치고 훈육을 합니다. 유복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애비 없는 자식이기 때문에 내가 기쁨과 시름과 좋음이 애 앞에 애 눈에 너무 뚜렷하게 나타날까봐 그걸 방지하고서 발을 칩니다. 그리고 서포의 어머니가 그 집안 친정과 시댁이 빵빵했는데 이야기는 그렇게 나옵니다. 이건 좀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집안이 몰락하고 난 뒤에 서포의 엄마 해평윤 씨는 바느질을 해서 애들을 교육을 시킵니다. 책 살 돈이 없어서 책을 빌려다가 아 이런 얘기가 나오죠. 오늘 간략하게 서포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기 형 김만기의 딸이 그 숙종비입니다. 현종 때 세자빈으로 책봉을 해요. 아, 김, 서포가 서른두 살 때, 아, 서른두 살 때 팔십두 살에 윤선도를 탄핵을 시켜서 귀양을 보낸 사람이 바로 이 서포입니다. 서포가 그 당시에 윤선도를 귀양시킬 정도의 정치 환경은 서인 세력들이 집권하고 있었을 때였죠. 윤선도는 그렇잖아요. 송시열이가 끊임없이 상복을 일 년 입을 것인가 삼 년 입을 것인가 예송 논쟁만 떠들고 있을 때 국민들이 백성들이 굶어 죽고 있는 그 상황에서 그리고 있는 꼴을 도저히 못 봐서 보길도에서 팔십두 살에 평온하게 말년을 누리던 그 윤선도가 송시열을 씹는 거죠. 너 도대체 뭐 하는 놈이야. 송시열이 윤선도보다 스무 살이나 아래죠. 너 좀 그만해라 이놈아. 그게 무슨 꼴이냐. 너 정치를 한다는 놈이 백성들 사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그딴 소리만 십오 년 동안 애송 논쟁만 하는 그런 썩어 빠진 놈이 어딨냐고. 그러니까 서포가 송시열하고 서포는 밀접한 관계죠. 송시열의 스승 김장생이 서포의 할아버지니까요. 서포가 탄핵을 딱 합니다. 윤선도는 아주 쓰잘데없는 소리를 하는 백성들을 혼미하게 만들고 아주 지랄 같은 놈이라고 탄핵을 해서 윤선도를 몰아칩니다. 서른여섯 살 때 남인의 영수 허적, 허적을 씹습니다. <laughs> 허적의 품행이 방자하다고 싶습니다. 그냥 싸우는 거죠. 남인과 서인이 불꽃 튀길 때 싸울 때 그냥 좀비처럼 대가리 박고 싸울 때, 아, 서포는 서른여섯 살 때 그때 허적도 나이가 오십 살 정도 차이 났으니까 한 팔십 정도 됐겠죠. 이 꼴을 하도 보기 딱해서 현종이 서포를 부르다가 그럽니다. 야, 서포야, 네가 볼 때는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남들이 허적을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겠느냐 그러니까 서포가 그럽니다.
왕이시여. 신하들은 군자당과 소인당만 했습니다. 어떻게 군자당이 저 소인배무리들하고 같이 조정해서 정치를 하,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저런 놈들은 다 물리쳐야 됩니다. 그래서 군자당, 소인당은요, 누구예요? 율곡이 한 얘기예요. 율곡가 선조한테, 율곡이 선조한테, 선조가 붕당 정치를 만들려고 그럴 때 율곡이 뭐라 그럽니까? 선조 앞에 군자당과 소인당을 잘 골라 쓰시면은 붕당이 나라에 도움이 된다고 그렇게 했던 사람이 이 율곡 이이잖아요. 그 이에서 김장생 물려받아서 송시열 물려받아서 서포까지 온 거죠. 그렇게 나오니까 남인들이 가만히 있겠어. 남인들이 때려 죽여라. 어, 서포가 강원도로 유배를 보냅니다. 서포 태자빈의 삼촌이잖아요. 그리고 송시열 그 문맥이 꽉 있으니까 마음대로 죽이지는 못했죠. 왜냐하면 송시열은 뒤에서 뒷짐을 지고 전방에 초병들 앞에 내보냈잖아요. 서포가 그, 그 일을 했다니까요. 두 번째 조사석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조사석이 좌의정에 앉아요. 그때 숙종 때 얘기죠. 숙종 빈으로, 숙종의 왕비가 김만기, 서포의 형의 딸입니다. 그러니까 숙종이 볼 때 이 누구죠? 서포는 처삼촌이에요. 그렇죠. 서포의 엄마는 처, 처의 할머니잖아요. 조사석이라는 양반이 좌의정으로 이렇게 갑자기 쫙 자리를 앉을 때 거기에 누구요? 장희빈이 힘을 썼다. 숙종이 장희빈에 막 빠져서 정신을 못 차릴 때 그때예요. 이 서인들은 아무도 거기에 입을 뻥끗 못해요. 왜냐하면은 그 얘기를 한다는 얘기는 목숨을 그대로 목이 잘리는 얘기죠. 숙종이 장희빈하고 한참 지금 열이, 열이 나 있는 상태에서 조사석이라는 자, 좌의정을 장희빈이 꽂았다. 장희빈이 꽂았다는 얘기는 숙종 자체가 허락을 했다는 얘기인데 이건 왕에 대한 모독이잖아요. 그렇게 머머머머하고 있을 때 우리의 <laughs> 거룩하시고 위대하시고 저돌적이신 이 서포께서 딱 때립니다. 저 시중에 이 장희빈하고 조사석하고 그렇고 그렇다. 그래서 이렇게 좌의정을 앉혔다. 도저히 숙종이 못 참습니다. 그래서 함경도로 아, 유배를 보내는 이유가 자기 처에 처삼촌이니까 그랬던 건 일반인 같으면 그냥 죽였을 텐데 처삼촌이니까 그 정도였죠. 유배를 보냅니다. 함경도에 갔더만은 자기 엄마, 이 양반은 서포는요, 자기가 유복자잖아요. 자기 엄마에 대한 효, 아, 그렇게 대가리 밀고 그렇게 싸움하던 이 과격한 이 양반이 엄마 앞에는 꼼짝을 못해요. 엄마가 한마디 하면요, 벌벌벌 겨요. 구몽이 왜 만들어졌게요? 당나라 스님이 용궁에 가서 용왕이 주는 소주 세 잔을 마시고, 취하지 않는 소주 세 잔을 마시고 이렇게 나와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아홉 명의 처자를 데리고 살았다. 자기 엄마가 심심할까봐. 옛날에 이런 말이 있어요. 여자 둘이 그늘이 남자의 창자는 호랑이도 먹지 않는데요. 아홉 명이나 그늘인 첩으로 그늘인 이, 이 서포 구모, 그, 그 구몽의 이 주인공 스님은 그러다가 탁 깼는데 보니까 자기 스승이 대가리를 딱 때리고 있었어요. 스님인데 그게 이제 구몽의 주줄거리인데 엄마가 심심해 할까봐 엄마를 위해서 하룻밤만에 적었던 정철도 마찬가지죠. 사민곡, 송민곡 적을 때요. 그걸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우리나라 가사문학의 최고라고, 조선의 셰익스피어만큼 문장이 뛰어났다고. 서포도 정철을 그렇게 띄웁니다. 같은 편이에요. 서, 서인이에요. 아, 그리고 한 일 년쯤 함경도에서 유배를 하고 있을 때 구몽이 알려지게 되니까 숙종이 자기 형 김만기의 딸 숙종의 첫 마누라가 열아홉 살에 죽었어요. 그래서 숙종이 그럽니다. 자기 처 할머니니까, 아이고, 행색은 참 내가 용서를 못하겠지만은 네가 네 애미를 그렇게 정성으로 한다니까 그만 내려와서 앞으로 조심하고 네 애미는 잘 보살펴라. 이런 식으로 해배를 시켜줘서 해배의 권한은 누구한테 있어요? 왕에게 있어요. 유배객들의 해배의 권한은 왕이 허락을 해야 돼요. 이게 관리들, 큰 유배인들은 그렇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숙종이 장희빈한테 꽉 빠져 있을 때 송시열이 장희빈이 난 아들 경종을 낳아가지고 세자를 책봉하려고 그럴 때 송시열이, 아, 이보시오, 아, 니 아직 어린데 벌써 세자 낳지 말고 세자는 지금 남인 편이잖아. 인현왕후 있잖아. 아직 나이도 젊은데 인현왕후 누구 편? 서인 편이잖아. 우리 편이 애 낳을 때까지 세자 책봉하지 말라는 얘기죠. 숙종은 떠나버립니다. 저 영감탱이 제주도로 보내서 죽여라. <laughs> 제주도로 보내기를 했어요. 남인들이 가만두지 않았죠. 끌고 와서 국문에서 죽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괴수들의 수괴. 서인들이 남인들을 볼 때 괴수들로 보냈죠. 그 송시열의 죄명은 뭐예요? 괴수들의 수괴로 죽은 거예요. 그때 서포 김만중도 남해로 유배를 옵니다. 이곳으로 유배를 와서 사신남정기, 사신남정기는 목적소설이라 그러죠. 집안의 아녀자들이 읽기 쉽게 한글로 쓴 소설이죠. 그 얘기가 누구예요? 장희빈, 못된 장희빈이 들어와서 참 순하고 착하디 착한 우리 인현왕후를 아, 뭐 이렇게 하는 얘기, 그것이 성공을 합니다. 여기서 죽을 때까지 삼 년간 이 노도에서 살았어요. 노도는 이 남해까지 한 십 분 정도 배를 타고 오는 거리인데요. 이곳에서 살았다 그러니까 서포에 대한 이 남해 군의 사랑은 지극해요. 남해 읍에 보면은 유배문학관이라고, 제가 다니면서 유배문학관은 처음이에요. 유배문학관이라고 한 이유는 스, 서포의 정치적인 면, 정치적인 색을 넣어버리면은 좀 볼상스라, 볼상사나우니까 유배문학에 대한 얘기만 한 거예요. 제가 볼 때 그렇게 봤어요. 맞죠? 많은 문학가들로 그 대표적인 얼굴이 서포의 얼굴을 딱 놨고, 동상도 서포의 동상도 놨고, 거기에는 학생들도 많이 오고 정말 잘 만들어 놨어요. 그 넓은 공간에 전시도 꽤 잘 되어 있고. 하지만 이곳조차도, 이곳 노도는 한 열 가구 정도가 제가 대충 보니까 사는 것 같은데요. 여기 다래 농장도 있더라고요. 이 남쪽 지방의 해양성 기후를 가지고 다래 생산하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 노, 노도는 너무 작고, 여기에 또 다리 놓기도 열 명밖에 안 되는데 좀 그렇죠. 섬 자체도 달랑 하나밖에 없는 이곳에다가 남해군에서 어마어마하게 무 관광지를 개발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이곳에 서포문학관을 넣어놨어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전시관, 이, 이, 어, 큰 돈을 들인 게 눈에 보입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접근성이에요. 접근성. 이게 상주 해수욕장 근방이라든지 사람들이 쉽게 지나가다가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지나가다가 저게 뭐지 들어가 볼까? 이곳은 서포 김만중입니다. 에, 저는 지금까지 신안 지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한 스무 명 정도 아, 유배인을 찾아다녔습니다. 제 친구, 백시성을 가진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삶의 지혜에 아주 뛰어난 사람이죠. 다양한 면에 이 지혜가 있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어느 날 나에게 그래요. 락앤롤이 뭔지 아냐? 음악 장르지. 락앤롤이 음악은 어떤 음악이냐? 글쎄요, 쿵쿵 딱, 뭐, 그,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어떻게 표현하냐 그러니까 그 친구가 락앤롤이 뭐야? 돌이 산에서 굴러가는 거잖아. 시지프스가 낑낑 올리면서 그 산 꼭대기에 올린 그 돌이 굴 굴러가잖아. 시지프스가 덩어리 울러매고 올라간 돌은 돌이 아니다. 그건 다이아몬드일 것이다. 왜냐? 돌이 그렇게 수십 년, 수천 년 동안 굴렀더라면은 돌이 깨지고 먼지가 되었을 것이다.
그것이 인간의 무게, 인생의 무게를 의미하는 것이다. <laughs> 아이, 제 머리를 꽉 치더라고요. 그 친구가 그 말을 할 때 전, 어, 너 말 맞다. <laughs> 어떻게 그렇게 잘하냐 그랬어요. <laughs> 아, 그렇습니다. 에, 저는 이렇게 봤어요. 우리 역사상에 수많은 인물들이 저 위에서부터 나름대로 시지프스가 끌어올린 인생의 돌을 굴렸을 거예요. 그 돌이 굴르고 굴러서 계곡에 따라서 깊이에 따라서 또 계곡은 어떤 계곡은 독한 짐승들이 많이 사는 그런 계곡도 있을 것이고요. 구르다가 흙에 묻히고 반반 날라서 먼지로 날려가고 진토가 되기도 하지만은 어떤 돌들은 아주 보옥, 진주처럼 영롱한 빛을 내면서 어딘가 저긴가 숨어있을 그 보옥들, 그 유배인들, 그 삶들, 우리 역사상에서 잊혀지지 않는 우리에게 아직 남겨진 황홀한 빛깔로 우리에게 비치고 있는 그 유배인들, 그 많은 그 인물들 중에서 유배인 인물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전 아주 만족합니다. 제 마지막 영상을 김만중을 찍게 된 것 또한 만족하고요. 유배인을 찾아다니면서 제 나름대로 조선 역사, 우리나라 역사의 한 켠을 슬쩍슬쩍 들어봐, 들여다봤다는 그 생각도 좋고요. 그러니까 아주 격동의 역사를 한 발 들여다봤다는 그 지식도 좀 쌓은 것 같고요. 여러분도 저와 같이 먼 길을 따라서 와주신 데 대해서 대단히 감사를 드리면서 저의 주제 섬에서 유배인 찾기는 이번 주제로 마지막을 하고요. 다음 주제는 저는요 꼭 임진왜란, 임진왜란의 첫 발부터 마지막 끝날 때까지 한 바람을 쫓아다니면서 하고 싶어요. 저는 하고 싶어요. 이순신은 나에게 이순신은 어떤 사람일까? 어떤 인물일까? 성웅 이순신은 나에게 어떤 존재일까? 왜 우리나라는 성웅을 받들어야 되나? 성웅은 왜 선조를 때려치지 않고 끊임없이 자기를 흉으로만 무릎을 꿇고 마지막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외적을 쳐 부수려고 했을까?
I'm inspired by thirst, I'm inspired by worth. I desire your worst, you can just hide while I work.
궁금합니다.
I ain't tired, you first.
다음 기회가 된다면 임진왜란사, 우리나라 역사학과의 박사 논문, 논문으로만 읽힌, 논문으로만 증명된 그 임진왜란사를 들고 여러분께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I write a second, third verse. A verse, you never did shit, I know it hurts.
감사합니다.